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
장내 세균은 우리 식생활에 따라 구성이 바뀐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살아있는 미생물이라 먹이가 필요하기 때문인데 주로 과일이나 채소의 섬유소를 분해해 먹이로 삼고 있다. 반면 유해균이 좋아하는 인스턴트 식품이나 육류 등을 먹으면 장 속엔 유해균이 증가해 이들이 만드는 독성 물질 때문에 몸에 염증이 생길 수 있다. 귀농 이 년 차인 허진 씨 부부. 이들은 식습관을 바꾼 후 자연에서 신선한 식재료를 얻기 위해 시골로 터전을 옮겼다.
텃밭을 가꾸는 이유가 있으세요?
한 가지, 내 건강을 위해서요.
농사를 지으며 부부가 고수하는 원칙은 바로 유기농 재배. 이렇게 친환경으로 직접 먹을 작물들을 가꾸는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오 년 전 대장암 사기였던 허진 씨.
암덩어리. 그러니까 여기 안으로 해서 쭉 들어가지고 여기서부터 막히기 시작, 안에는 완전히 막혀버려요. 회식을 하더라도 그 속이 별로 안 좋아서 그때 복분자 술인가 그거 두 잔 마셨어요. 그리고 고기도 많이 안 먹어서 그날도 이제 뭐 삼겹살이니까 했는데 그날 저녁에 집에 와서 밤새도록 전부 다 붙어나왔어요. 그 배가 아파서 화장실 앉았는데 한 밑으로 변이 안 나오는 거예요. 전부 다 위로 다 올라오는 거예요. 백 퍼센트. 그래가지고 그 밤새도록 그러고 나니까 완전히 탈진 상태가 됐어요. 대장에서는 그나마 다행이에요.
이미 대장에서 간으로 전이된 암은 항문까지 꽉 막고 있었다. 장을 절제해도 당시에 살 수 있는 확률은 반반이었다.
기적처럼 죽을 고비를 넘긴 후 가족의 식단은 완전히 바뀌었다. 매 끼니 고기 반찬이 있던 밥상은 이젠 채소가 대신 자리를 채운다. 하지만 기름진 음식에 길들여져 있던 입맛을 바꾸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내가 처음에 할 때 우리 집 사람한테 화 엄청 냈어요. 야, 이걸 밥, 저 사람 먹으라고 한 거냐, 뭐, 뭐, 뭐라고 이래 해주는 거냐. 그러니까 이제 옆에서 한 잔만 아니면 아마 몇 번 찌받고 싶었을 거예요. 그 정도로 내가 짜증을 많이 냈어요.
식단을 바꾸고 올해 사월 대장암 완치 판정을 받은 허진 씨. 큰 시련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식습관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다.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